이 온건파에 속하는데 뭐 단식이나 금식에 대해서도 상당히 너그러운 편이고요. 결혼, 이혼 문제 등에서도 상당히 좀 자유롭게. 근데 샴마이 학파는 뭐 결혼했다면 절대 이혼 안 되고 뭐 아주 뭐 완고하다고 그럴까요? 엄격하고 강경하고요. 이 힐렐 학파는 이 가말리엘은 상당히 부드러웠어요. 그래서 사도들이 복음 전파에 대해서도 상당히 너그러운 입장인데 샴마이 학파 쪽은 뭐 그놈들은 바로 죽일 놈들이라는 식이었죠. 근데 그러면 왜 가말리엘이 나서가지고 그랬을까? 왜 제자들에게, 사도들에게 그렇게 때리거나 죽이거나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이렇게 자꾸 말렸을까? 우선 온건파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자기가 듣기에 그 스데반이 자기 아주 수제자인 스데반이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못하면 스데반이 죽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스데반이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부드러웠다고 그러고 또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가 믿었다면 그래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. 전승에 의하면 훗날에 이 가말리엘도 예수님을 믿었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근데 확실하진 않지만 일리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수제자 둘이 스데반하고 바울인데 스데반은 순교를 했고요. 바울이 이제 살아가지고 유명한 사도가 됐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지도자들이나 모든 사람들하고 논쟁도 하고 전도도 했는데 자기가 존경하는 이 대스승 이 가말리엘 이 교법사를 찾아와서 분명히 전도했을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내용을 보면 그게 어느 정도 인정이 돼요. 왜 그러냐면 이 가말리엘이 한 얘기가 뭐냐면 야, 드다가 일어나가지고 400명이 따라다니고 뭐 그냥 요란했는데 딱 죽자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다. 그 다음에 호적할 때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왜 우리가 열심히 벌어갖고 로마에다 다 세금 내냐? 그럴 것 없다. 우리가 그래가지고 일종의 데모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따랐는데 그 사람도 죽게 되니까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다. 근데 만약에 이 도가, 이 지금 예수를 믿는 이 기독교가 사람으로 나타났다면 뭐 망할 것이고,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꼴이 되니까 그러지 말아라. 내버려 둬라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이 얘기를 뒤집어 보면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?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, 그리고 이제 본인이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부활했다는 소문 다 들리고 뭐 승천했다고까지도 다 들었단 말이죠. 왜? 국회의원인데 그거 안 들었겠어요? 다 들었죠. 종교 지도자니까 다 들었죠. 그런데 정말 죽었으면 죽었으면 기독교가 망해야 될 텐데, 다 흩어졌어야 될 텐데, 또 제자들이 다 도망갔다고 들었는데 그 제자들이 나타나가지고 부활해가지고 승천했다. 우리가 증인이다 하고 막 저렇게 당당하게 얘기하고 자보다 죽이려고 하는 데서도 우리가 사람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했었고 저렇게 당당하고 저렇게 말도 잘하고 죽음에 대해서 전혀 걱정도 안 한다면 뭔가 있다 이렇게 본 거죠. 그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하나님에게로부터 난 종교라고 본 거죠. 그러니까 가말리엘이 부드럽게 얘기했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죽었다가 승천한 것이 확실하고 그러니까 저렇게 기독교가 활발한 거 아니냐라는 것을 증명한 것이 됐다 이거죠. 그러니까 저는 가말리엘이 나중에 예수 믿고 돌아가셨다고 저는 이렇게 믿어져요. 뭐 확인할 길은 없지만 전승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걸 보면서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해서 그들이 가말리엘 교법사의 말을 무시할 수도 없고 또 말이 이치가 닿고 그러니까 내보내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은 못 내보내고 채찍질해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았는데 사도들은 그 이름으로 인하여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것, 즉 이렇게 채찍 맞고 이렇게 뭐 감옥에 갇히고 이런 것을 오히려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났는데 떠나자마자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했다 그랬습니다. 즉 우리 생각에는 그분들이 채찍 맞는 것이 참 안타깝고 옥에 갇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그분들은 예수 이름으로 그렇게 붙잡혀서 감옥에 가거나 채찍에 맞는 거나 이런 뭐 핍박을 받는 거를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기뻐했다고 그랬어요. 왜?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내 이름을 위하여 너희가 핍박을 받으면 하늘의 상이 크다라고 얘기했거든요. 하늘의 상이 크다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. 이 땅에서도 상급을 많이 받고 천국에 가서도 상을 많이 받으래. 그 말로는 하늘의 상급이 더 중요하니까 이 땅에서의 상급은 포기하고 하늘의 상급만 받으십시오. 그러면 에이 아니네 하고 <laughs> 떠나버립니다. 근데 이 당시 사도들은 이 땅에서 내가 대접을 받고 이 땅에서 내가 그 영광을 받으면 천국에서 상급이 적어진다는 것 때문에 오히려 채찍 맞고 감옥에 갇히는 것을 오히려 기뻐했단 말이죠. 그리고 뭐 당당히 나가서 가르치고 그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가말리엘, 하나님의 하늘의 상급, 하나님의 상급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진짜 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상급이 이 땅에서도 중요하지만 이 땅보다도 하늘의 상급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채찍 맞는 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걸 전혀 구애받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진정한 크리스찬이라면 뭐 지금 뭐 누가 뭐 예수 믿는다고 누가 잡아갑니까? 오히려 예수 믿는다고 오히려 자랑스럽게 성경책 들고 다니는데, 정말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요, 성경책 이렇게 들고 다니려면 괜히 저 예수 믿는다고 하면은 좀 창피당할까 봐서 이 성경책 이렇게 잘 안 들고 다녔어요. 예. 그 한쪽에다 살짝 감춰놓고 다녔지. 근데 지금은 뭐 누가 성경책 들고 다닌다고 그래가지고 뭐 비웃거나 조롱하지 않거든요. 즉 옛날에는 핍박의 시대였는데 지금은 유혹의 시대라고 봐야 돼요. 오히려 뭐 돈 또는 뭐 여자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막 스포츠 이런 걸로 해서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교회 못 나가게 하고 그러지, 뭐 예수 믿는다고 막 핍박을 가하거나 막 괴롭히거나 관청에 불려다니거나 감옥에 갇히거나 그런 일 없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그러한 뭐 핍박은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늘의 상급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의 어떤 그 쾌락, 이 땅에서의 어떤 것들을 정말 주님을 위해서라면 포기할 수 있을 만큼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우리는 저 밑바닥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늘의 상급은 상급이지만 그거는 이제 나중 일이고, 우선 지금 이 땅에서 뭔가 상급을 받아야 되지 않냐 이런 거죠. 제자들이 뭐 그때 뭐 집이 한 채가 제대로 있었습니까? 왜? 그 당시 예수 믿기만 하면요, 먹고 살 길이 없어요. 특히 여자들은 뭐 더군다나 먹고 살 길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먹고 살았냐, 예루살렘 사람들이. 그나마도 좀 돈이라도 있고 땅이라도 있고 집이라도 있는 사람들이 팔아가지고 다 교회에다 환납한 거 가지고 먹고 살았어요. 그것도 안 되니까 더 힘들어지니까 바울 사도가 그 소아시아 지역, 갈라디아 지역, 뭐 터키, 뭐 마게도니아로 해서 그 그리스 지역, 그 지역에서 연보를 받아가지고 그거 예루살렘에다 갖다 줘서 먹고 살았단 말이죠. 그러니까 지금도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. 초대교회로 돌아가서 우리가 모든 거 다 교회에다 바쳐가지고 우리 서로 나눠먹는 공동체 생활하자 그러는데, 그거는 그 당시에 먹고 살기가 힘든 특수한 사회였어요. 그리고 공동체로 이렇게 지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왜? 사람들이 다 각자 욕심 있고 자기 소유욕이 있기 때문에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실제로 초대교회 빼고 그 나머지 때 기독교 역사를 보면 공동체를 추진한, 이렇게 공동생활을 하고 이렇게 신앙의 공동체를 한 게 많이 있지만 별로 성공하지 못했어요. 아까 그 전도관에서도 신앙촌이라고 소사하고 어디 또 저쪽 어디 부산 어딘가에다가 두 군데다 한 거 한글로 제가 기억하는데, 지금 뭐 위야무야 되고 지금 뭐 거기서 간장, 담요 같은 거 만들어내고 막 했지만 지금은 뭐 거의 다 잊혀져 가고 있잖아요. 이게 거의 실패예요. 왜?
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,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지 어디 산속에 가서 너희들끼리만 살아라 이렇게 얘기 안 했거든요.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. 또 어떻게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교를 전해야 되는데 전하지 않으니까 핍박을 막 강하게 하니까 도저히 살 길이 없으니까 흩어져 가지고 안디옥으로 뭐 저쪽 알렉산드리아로 뭐 심지어는 저 로마까지 가서 에베소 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 기독교가 퍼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끼리끼리 믿는 사람끼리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고 우리끼리 먹고 먹고 우리끼리 하자고 조그마한 공동체 이런 거 하나님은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아요. 특수한 경우에만 좀 하라는 거예요. 아무튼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, 사도들, 믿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목숨 하나 부지하기도 힘든 그때에 뭐 채찍 맞고 뭐 감옥 갇히는 거 그런 거 전혀 구애받지 않고 살았어요. 즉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산 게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았어요. 그런데 우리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핍박의 시대가 아니고 유혹의 시대거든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유혹 때문에 그 하늘의 상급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. 오늘 이 가말리엘 말씀한 대로 이 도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가말리엘 입을 통해서 증거를 해요. 만약에 그러면 왜 그러면 가말리엘을 통해서 공고를 했을까? 그 당시에 두 개 학파 중에 최고의 권위자인 가말리엘, 3대 랍비 중에 하나인 가말리엘, 이 가말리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, 기독교가 내가 바리새인이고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내가 율법의 지도자지만 내가 보니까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그 최고의 권위자가 인정해 줌으로 말미암아 기독교가 만천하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증명을 하기 위해서 가말리엘을 하나님께서 저는 쓰셨다고 봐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뭐 그냥 가말리엘이 그냥 그 일종의 휴머니즘으로 그냥 사도들 불쌍히 여기서 죽이는 것보다는 아유 뭐 이렇게 살생을 하냐 뭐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말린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께서는 가말리엘을 통해서 최고의 권위자를 통해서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증명하도록 해서 그게 결국은 쫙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셨다는 것이죠. 우리도 가말리엘 하나님의 상급, 하나님의 상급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면서도 이 땅에 살면서도 하늘의 상급을, 하늘을, 천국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면 우리의 기쁨이 사라져요. 우리가 이 세상에 공부한 일이 많고 어려운 일이 많아도 우리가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게 뭐냐? 천국이 있으니까 사는 거예요. 돌아갈 고향이 있으니까 우리가, 돌아갈 집이 있으니까 우리가 기쁨으로 사는 것이죠. 만약에 오늘 예배 끝나고 갈 집이 없고 어디 다리 밑으로 가서 산다든지 어디 저 길거리에서 노숙자로 산다면 오히려 교회가 더 있고 싶겠지 어디 집에 갈 생각을 하겠습니까? 집이 있으니까 우리가 돌아갈 집이 있으니까 가족이 있으니까 우리가 기뻐하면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늘 우리 영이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야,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살아야 기쁘게 살 수 있는 것이지, 이 땅 보면 뭐 기대할 게 뭐 있습니까? 소망이 뭐 있습니까? 어차피 우리 몸은 늙어서 죽게 되고 점점 힘 빠지고 점점 허리 아프고 어디 뭐 목 아프고 눈 침침해지고 이빨 빠지고 점점 안 좋은 것밖에 더 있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을 갖고 기쁘게 살 수 있는 길은 뭐냐? 우리의 천국, 하늘의 상급이 있다는 거, 우리가 그걸 보고 살아야 우리가 힘있게 살 수 있습니다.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